안녕하세요, 한발라입니다. 2017년 이후 6년 만에 WBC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이 개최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이 프로야구가 가장 인기가 많은 스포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관중수도 많고 아주 흥행도 대단한데요. 아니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잘하는 선수들이 꼭 국제대회를 나가면 이게 긴장을 해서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건지 아니면 원래 그게 제 실력인 건지 참 안타깝습니다. 자, 2006년 처음 개최하고 이제 2009년 이후에는 이 WBC가 4년 주기로 계속 개최가 되었는데요. 이 코로나 때문에 조금 밀려서 2017년 이후에 이제 6년 만인 2023년 올해 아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참가하는 국가 역시 기존의 16개 국가에서 20개 국가로 늘어났고, 그러니까 미국, 일본뿐만 아니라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다른 여러 나라의 선수들, 메이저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대거 참가해서 역대급 베이스볼 클래식이다 라고 아주 불릴 만큼 대단한 대회인데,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2013년 그리고 2017년 그리고 2023년까지 세 대회 연속 8강 진출을 실패했습니다. 이게 참 아쉬운 게 당장 이제 B조만 봐도 우리나라랑 일본만 프로리그가 있고 다른 나라는 프로리그는커녕 뭐 사회인 야구 혹은 아마추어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이제 실력 차이가 많이 났고 그만큼 선수들이 받는 연봉 차이가 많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참 안타깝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WBC에서 이제 상대적으로 약체로 평가받던 호주에게 발목을 잡히면서 이제 일본에게 홀드패를 겨우 면한 아주 참패, 그야말로 참패를 겪으면서 마지막까지 경우의 수를 따지는 상당히 안타까운 상황까지 갔는데, 뭐 결과적으로 B조에서는 일본과 호주가 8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WBC가 사실 굉장히 근본이 없다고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뉴스 보도에 따르면 원래 우리나라가 B조가 아니라 A조에 배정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막후에 이 KBO 관계자가 메이저리그에 직접 그 한국과 일본전이 흥행 성공의 최상의 카드다. 대만은 한국을 원하지만 대만은 한국의 상대가 아니다라고 직접 설득해서 한국이 B조로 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근본이 없지 않습니까? 이 WBC는 월드컵처럼 공개적으로 조추첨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지들 마음대로 이렇게 뽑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WBC에서 특히 B조가 최약체로 불렸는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거기서 살아남지 못하면서 아쉽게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대회 시작 전에 이 추신수 선수가 미국의 한 한인 라디오에서 언제까지 김광현, 양현종이냐며 이 한국 야구대표팀의 세대 교체를 하지 못하는 점 비판의 목소리를 냈고, 학교폭력 논란으로 국가대표 승선을 하지 못한 안우진 선수를 두둔하는 뭐 그런 해프닝도 있었는데요. 사실 뭐 야구를 잘하기만 한다면 나이가 무슨 상관입니까? 당장 뭐 추신수 선수도 굉장히 나이가 많은데 불구하고 뭐 신세계에서 잘 뛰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본에서도 다르비슈 선수가 86년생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노장이잖아요. 근데 소속팀에서도 재계약에 성공했고 일본에서도 상당히 잘 뛰고 있는데, 근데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이번 대회에서 양현종 선수와 김광현 선수의 폼이 사실 조금 아쉬웠다라는 점. 특히 이제 양현종 선수는 호주전에 등판해서 바로 이제 3점 홈런을 또 맞으면서 강판이 당했고, 그리고 김광현 선수는 일본전에서 선발로 등판해서 2회까지는 막 5타니 3진 잡고 정말 진짜 멋있는 모습 보여줬는데 3회부터 급격하게 무너지는 모습 보여주면서 아쉽게도 마운드를 내려갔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사실 또 이강철 감독의 선택이 아쉽지 않냐라는 의견도 많아요. 사실 이 첫 경기인 호주전에 우리가 총력전을 다 해가지고 무조건 이겼어야 됐는데 호주를 너무 얕본 건지 아니면 우리 한국이 딱 그 정도의 실력이었던 건지 그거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강철 감독이 당초에는 팀의 베테랑인 양현종 선수와 김광현 선수를 중간 계투나 마무리 투수로서 쓴다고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호주전 패배 이후에 바로 일본전에서 김광현 선수를 선발로 쓰면서 이게 이제 김광현 선수 본인에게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 되었을 겁니다. 이제 물론 두 선수 이외에도 이제 불펜 투수진들이 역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이면서 호주전과 일본전에서 대량 실점을 또 허용하는 결과를 낳기도 했고요. 근데 이 부분은 사실 또 이강철 감독의 투수 혹사 논란이 또 있어요. 자, 투수뿐만 아니라 타자에서도 사실 뭐 강백호와 이정후 선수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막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게 참 아쉽고 이제 결국 뭐 씁쓸하게 대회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근데 또 비판보다 무서운 게 무관심이라고 일본에서 대표팀이 귀국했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 그리고 뭐 감독이 기자회견하고 선수들이 뭐 말했는데도 다들 관심이 없는, 야, 그런 게 상당히 무서웠습니다. 지금 이제 KBO의 시범 리그가 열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시즌 개막이 코앞인데 이제 이런 악재 때문에 또 흥행몰이에 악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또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우려가 되고요. 자, 실제로 KBO는 2017년 역대 최다 관중인 840만 명을 기록한 이후에 2018년에는 807만 명, 그리고 2019년에는 728만 명, 그러니까 2년 연속 계속 하락하고 있었고, 2020년 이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관중 입장 제한이 있었다는 점을 감안해서 그나마 이제 코로나 규제가 풀린 2022년 작년에는 607만 명으로 600만 명을 간신히 넘겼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야구의 인기가 뭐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관중들 역시 가서 보는 것보다 집에서 그냥 편하게 보는 걸 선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사실 국제대회에서 이런 좋지 않은 성적이 KBO에 어떤 악영향을 끼칠지는 잘 모르겠지만, 당장 이제 축구 K리그만 봐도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 국가대표팀이 굉장히 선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조규성이라는 또 스타가 탄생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K리그 개막 이후에 관중이 계속 늘어가는 아주 엄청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프로야구는 뭐 실력뿐만 아니라 이제는 관중을 어떻게 경기장으로 불러올 것인가, 이것도 하나의 숙제로 남을 겁니다. 그들만의 리그가 돼버리면 고이기 때문에 재미도 없고 실력도 계속 하락하지 않을까, 뭐 그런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감독은 이 프로야구 팀의 감독이 국가대표를 겸직하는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이강철 감독 본인도 이제 그 KT 위즈 선수들을 상대적으로 기용하지 않으면서 약간 논란이 있었고, 또 이번 국가대표 선수들이 미국의 애리조나로 전지훈련을 떠났는데 마침 KT 위즈 선수들 역시 이 스프링 캠프가 애리조나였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다른 지역에서 훈련을 하고 있던 선수들 역시 그 국가대표 전지훈련을 위해서 애리조나로 무리하게 가야 되는 게 상당히 이제 강행군을 펼친 거나 다름이 없었을 겁니다. 특히 양의지 선수 같은 경우는 호주 시드니에서 훈련을 하다가 인천 왔다가 다시 애리조나 갔다가 거기서 전지훈련하고 다시 인천 왔다가 다시 오사카 가는, 그러니까 이렇게 비행시간만 지금 몇 시간입니까? 이런 식으로 선수들의 약간 컨디션을 좀 제대로 끌어올리지 못한 게 상당히 아쉬울 수 있고, 제일 좋았던 시나리오는 사실 뭐 일본의 오키나와 같은 곳에서 가가지고 전지훈련하고 바로 오사카, 도쿄 이렇게 들어갔으면 이게 아무래도 좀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또 이강철 감독을 무작정 비난할 수 없는 거는 이게 이제 국가대표팀에 너무 힘을 쏟으면 이 소속팀인 KT 위즈 입장에서는 이게 썩 달갑지 않을 거란 말이죠. 실제로 예전에 2009년 이 WBC에서 준우승이라는 쾌거를 이뤘던 그 한화의 김인식 감독이 정작 한화에서는 좋지 않은 성적을 보이면서 이제 시즌 도중에 경질을 당했던 적이 있으니까 이게 감독들이 국가대표보다는 아무래도 소속팀에 더욱더 신경을 쓰는 듯한 모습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쨌든 한일전이 끝나고 일본의 풀카운트라는 야구 전문 매체가 이 우리나라 대표팀을 분석하는 기사를 냈는데 꽤나 흥미로운 내용이 있어서 이거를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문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설명에 링크 걸었으니까 한번 직접 뭐 번역을 하시든 뭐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우리도 우리 문제를 좀 잘 파악하고 해결해야겠지만 이 일본이라는 제3자의 시선으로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 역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조금 씁쓸해. 제목이 상당히 자극적이에요. 예, 일본의 숙적, 한국은 왜 약해졌는가? 예상했던 투수진의 붕괴, 국내 리그에 빠진 악순환. 야, 이거는 사실 제목만 읽으면 기분이 썩 좋진 않은데 이거를 또 반박할 수 없다는 거, 이게 더 기분이 나쁩니다. 자, 기사에서 먼저 시작된 이야기는 일본전에서 선발 등판한 김광현 선수 내용인데요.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일본 킬러라는 별명을 얻은 김광현 선수. 자, 호주전 패배 이후에 갑작스럽게 이강철 감독에 의해서 이제 일본전 선발로 나서게 됐는데, 일본에서는 이를 두고 한국의 이강철 감독이 믿을 만한 투수가 없어서 팀의 베테랑인 김광현을 기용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전에서 3회 김광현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간 이후 총 10명의 투수를 투입했는데도 불구하고 일본에게 13점이라는 아주 큰 점수를 내준 것에 대해서 이게 투수진이 너무 약한 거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일본전 이후에 이강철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젊은 투수들이 경험을 쌓았다는 취지로 발언한 것이 또 문제가 되긴 했는데, 야, 이거는 감독 본인도 이제 투수가 굉장히 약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또 이어서 현재 KBO에는 기술과 파워를 겸비한 이 타자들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점을 꼬집었는데, 과거 한국 야구에 대한 일본에서의 이미지는 이승엽, 김태균, 이대호 같은 거포 타자와 이 투수들 간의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 힘의 대결이었다고 한다면, 현재는 젊은 선수들의 그 강타자 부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시즌 우리 그 한국 프로야구 홈런왕이었던 선수는 홈런 36개를 기록한 86년생의 36살 박병호 선수였는데요. 뒤이어서 28개를 기록한 용병 피렐라 선수를 제외하면 26개 87년생 최정, 25개 90년생 오지환, 그리고 23개를 기록한 선수는 4명인데요. 88년생의 김재환, 김현수, 82년생의 이대호, 그리고 가장 젊은 선수가 98년생의 이정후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젊은 선수들에게서 거포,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 방을 좀 터트려줄 수 있는 선수가 많이 부족하다는 뜻이겠죠. 일본에서는 이러한 문제점이 우리나라 고교야구에서 나무 배트를 사용한다고 꼬집었는데요. 사실 고교야구에서 나무 배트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야구인들이 이미 상당수 지적을 하긴 했습니다. 전 세계 고교야구 중에서 나무 배트를 쓰는 국가 역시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합니다. 제가 야구 전문가가 아니라서 고교야구에서 나무 배트가 좋냐 알루미늄 배트가 좋냐 이거는 이제 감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일본은 이러한 점을 이제 문제 삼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나무 배트의 부작용으로는 또 좋은 투수가 나오지 못한다는 문제점이 있다고도 하는데요. 실제로 작년 KBO 그 방어율 순위를 보시면 국가대표 승선에 실패했던 1위 안우진 선수를 제외하고 2위부터 10위까지 우리나라 선수가 딱 2명뿐입니다. 방어율 2.13의 2위 김광현 선수와 3.05의 10위 소형준 선수. 나머지 3위부터 9위는 모두 용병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구단은 용병에게 더욱더 의지하게 되고 우리나라 유망주 투수들이 설 자리는 점점 줄어만 가고 또 그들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드는 이런 악순환이 펼쳐지고 있다고 일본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에서 객관적으로 분석한 이 기사를 읽고 큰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번 WBC는 좀 세대 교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좀 실패의 요인이 되지 않았나라는 점, 그 부분이 굉장히 아쉽고요. 근데 이제 또 이번 계기로 우리 프로야구가 또 각성을 해서 더 젊은 선수들, 그리고 이 선수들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더욱더 좋은 뭐 시스템을 구축한다면 뭐 당장 이제 열리는 뭐 항저우 아시안 게임을 비롯해서 3년 뒤에 2026년 그 WBC에서도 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또 기대를 해보고 응원도 해봅니다. 한때 또 우리나라를 감동으로 물들게 했던 야구 대단히 그립습니다. 다음 국제대회에서 선전할 수 있도록 우리도 열심히 한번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